할렐루야! 우리 한번 큰 소리로 대답합시다. 할렐루야! 아, 이제 우리 좀 분위기 좀 업그레이드 했으면 좋겠어요. 그죠? <laughs> 그래서 목소리라도 좀 크게 내보자고요. 다시 한번 할렐루야! 아, 감사합니다. <laughs> 오늘 우리 예배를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하나님께 영광과 존귀와 찬양을 세세 무궁토록 돌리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 추워졌어요. 오늘 이렇게 아침에 내려오는데 얼마나 추웠던지 가만히 달력을 보니까 상강이 지났더라고요. 상강은 서리가 내린다는 그런 절기죠. 예, 그래도 예전보다는 상당히 기후가 따뜻해진 것 같아요. 옛날 같으면 이때쯤 되어지면 강원도 쪽에는 어, 얼음 얼었다 이럴 것 같은데 아직은 그런 형편은 아닌 것 같아요. 이렇게 들판을 쳐다보니까 아, 가을 벼거지를 설거 다 한 것 같아요. 그리고 추수가 다 이루어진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이제 밭에 있는 곡식들만 거두를 날짜를 기다리는 것 같은데, 그러면서 얼른 생각난 것이 바로 이렇게 바쁠 때일수록 우리들의 신앙의 끈을 더욱 긴장하고 놓지 말자라는 거죠. 출애굽기 삼십사 장 이십일 절에 보면 하나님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세요. 너는 엿새 동안에 일하고 일곱째 날에는 쉴지니 밭 갈 때나 거둘 때나 쉬거라 그랬습니다. 밭 갈 때 봄이철이죠. 농번기예요. 그 다음에 그 추수할 때 이 가을이죠. 언제든지 농번기라고 할지라도 농한기라고 할지라도 주일 예배 지키는 것을 꼭 감당하라라고 말씀하시는 음성인 줄로 믿습니다. 특별히 오늘은 종교개혁 주일입니다. 그죠? 아주 뜻깊은 주일이에요. 이 종교개혁이 일어난 것은 천오백십칠 년 시월 삼십일 일이었어요. 아직 며칠 있죠. 그죠? 근데 우리가 삼십일 일 그러면 목요일 날 예배를 드려야 되고 목요일, 목요일 날 기념해야 돼요. 그래서 이 교회들은 네 번째 주일 혹은 마지막 주일에 마지막 주일에 어, 시월의 마지막 주일에 우리 종교개혁을 다시 한번 기념하면서 예배드리자, 이렇게 해서 벌써 오백이 년이 지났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종교개혁의 뜻이 무엇인지, 또 오늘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하나님의 뜻은 무엇인지, 우리 성도들이 이날을 어떻게 지킬 것이며 이날을 통해서 우리가 회복해야 할 신앙은 어떤 것인지 은혜를 받고, 또 특별히 우리 교회가 이 시간을 통해서 성찬 예식을 가지는데 이 성예식을 통해서 우리의 믿음을 더욱더 견고히 했으면 하는 생각이 간절합니다. 한번 종교개혁의 의미를 잠깐 살펴보겠습니다. 종교개혁은 지금부터 약 오백이 년 전이라 그랬어요. 천오백십칠 년 시월 삼십일 일 시작되었습니다.
그런데 시월 삼십일일이 어떤 날이었는가 하면 캐도릭 교회의 재성절이라는 날이었어요. 음. 누구 이름하고 비슷해요, 그죠? 우리 유장로님 아들 이름하고 비슷한데. <laughs> 근데 이 재성절의 의미가 뭔가 살펴보니까 이렇게 세상을 떠난 많은 성자들을 기념하는 천주교회적인 의미죠. 오늘날로 말하면 순교자들을, 주님을 위해서 목숨 버린 자들, 목숨을 바쳐서 몸된 교회를 받들어 섬겼던 자들을 숭배하는 날이었어요. 그날 가족들도 있었고 그 유족들도 있고 그들을 기념하는 많은 이들이 함께 모였겠죠. 많은 사람들이 성당으로 모여드는 거예요. 그런데 거기 때 독일의 신부이면서 신학교의 그 신학 교수인 마틴 루터가 이 교황과 교회의 부정하고 부패하고 성경적이지 아니하고 신앙적이지 아니한 내용들을 아흔다섯 가지나 적었어요. 아, 요즘 누가 아, 죄를 몇 가지 지었다, 누가 죄를 몇 가지 지었다 이런 얘기가 자꾸만 이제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 이때는 아흔다섯 가지 조항을 써서 대학교의 정문에다가, 그 성당의 정문에다가 탁 달면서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 토론해 봅시다. 이게 성경적입니까? 아닙니까? 라고 걸어놨던 게 아흔다섯. 여러분 얼마나 좋은 거예요. 우리 다시 한번 우리의 신앙을 점검해 봅시다. 아, 그러면 우리 교황이 혹은 교주들이 같이 모여서 그 부분은 이래서 우리가 신앙적으로 지켜야 됩니다. 아, 이것은 우리가 고쳐야 됩니다. 라고 말할 수 있었으면 얼마나 좋았겠어요. 근데 그렇게 하지 못했어요. 왜? 그들이 잘못하고 있는 것들이 분명히 그들도 알고 있었기 때문에. 그 당시의 교황은 레오 십 세였는데요. 그 레오 십 세가 당시에 교황의 노릇을 하면서 최대의 사역으로 꼽았던 것이 이 베드로 성당을 건축하는 거예요. 지금도 로마에 가면은 이 베드로 성당을 볼 수가 있습니다. 로마를 여행할 수 있거든 이 베드로 성당을 먼저 가보지 마세요. 베드로 성당을 한번 보고 나서 그 다음에 크고 아름답고 화려한 성당들을 계속 가서 볼 수 있는데 눈에 안 들어와요. 왜? 너무 어마어마하고 너무 규모가 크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데 큰 건물을 건축하다 보면 뭐가 필요해요? 돈이 필요해요. 옛날이나 지금이나 돈이 필요해요. 근데 돈이 참 여러 날, 여러 해 헌금되다 보니까 점점 점점 줄어들었고 돈이 수금이 잘 안 됐던 거죠. 그래서 생각해낸 것이 면죄부라고 하는 것이었어요. 면죄부가 뭘까요? 이 표를 사면 당신의 죄가 사함받습니다. 아니, 당신의 자녀들의 이름으로 이 표를 사면 자녀들의 죄가 사함받습니다.
아니, 돌아가신 당신의 부모님의 이름으로 이 표를 사면 부모님도 지옥에서 천당으로 갑니다. 그러니까 이런 엉터리 같은 논리를 가지고 이 표를 만들어서 팔았던 거예요. 여러분, 사람들이요, 이런 데 참 잘 미혹되는 것 같아요. 요즘도 이단들의 이야기를 이렇게 들어보면요, 그럼 세상 사람들도 안 속아 넘어가요. 그런데 예수 믿던 사람들이, 그것도 열심히 썼던 사람들이 미혹되어져 가는 걸 봐요. 물론 거긴 미혹의 영의 역사가 있습니다만은 정말 깨달음의 영성이 없어서, 그죠? 성령 충만하지 못해서, 바른 기도하지 못해서 그냥 미끄러져 넘어가는 거예요. 이들의 이때도 그랬던 거예요. 그런데 이때에 이 루터는 깨달음의 영성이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성령 충만한 사람이었고 기도하는 사람이었고, 그가 그 표를 살라고 그날도 늘어서 있는 모습들을 보면서 안타까운 거예요. 야, 이대로 두었다가는 하나님이 조롱당하는 거다. 저 행위 자체가 하나님을 조롱하는 거다. 아, 이렇게 보면 세상 사람들에 의해서 교회가 조롱당하고 말 거다. 참다운 성도들의 그 참 신앙을 죽이는 행위다. 이렇게 해서 이 루터는 그 부조리를 조목조목 기록하게 되었던 거죠. 그렇죠? 루터는 깨달아 알았습니다. 그에게 깨달음의 영성이 있었습니다. 정말 하나님이 깨닫게 하시는 은혜가 있었습니다. 그는 성령 충만한 사람이었습니다. 기도 많이 하는 사람, 성령 충만하게 되어지고 상황을 분석하고 파악하는데 이걸 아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구원은 그렇게 면죄부 사고 팔고 하는 것으로 얻는 것이 아니고 믿음으로 받는 것이다. 하나님의 은혜로 받는 것이다. 그래서 외쳤습니다. 오직 믿음, 오직 은혜, 오직 성경, 오직 하나님의 영광. 아, 이게 루터의 신앙 고백이었습니다. 이걸 우리 개혁교회들이 가져왔고 우리 장로교회가 이것을 우리 교회의 기초로 삼자라고 해서 우리 포리교회는 이러한 신앙의 기초 위에 서 있는 교회가 되어졌습니다. 우리 한번 외쳐볼까요? 오직 믿음! 다시 더 큰 목소리로. 오직 믿음! 오직 은혜! 오직 성경! 하나님께 영광! 이 믿음 위에 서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포리교회 성도들이 날마다 이 믿음을 되새김질하면서 그 위에 서 있는지 아닌지 점검하고 그 위에 서 있기 위해서 노력할 때 하나님께서 큰 은혜를 내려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는 이 우리 자신들을 살펴보자라고 하는 부분, 요한계시록에 나오는 이 장과 삼 장의 일곱 교회들을 통해서 우리의 모습을 비춰주고 있는 그 모습 속으로 여러분을 인도해 가고 싶습니다. 특별히 많은 그 세대주의적인 해석자들은 이 일곱 교회를 시대적인 교회라고 보고 마지막 교회를 이 마지막 시대의 교회라고 이렇게 분석을 하고 있지만, 아니요. 이 일곱 개의 모습은 다 우리의 모습입니다. 근데 그 중에 마지막 일곱 번째 나오는 교회가 라오디게아 교회, 오늘 우리가 볼 본문으로 삼은 부분이죠. 자, 이것이 우리의 신앙의 어떤 모습일까? 우리를 점검하고 또 거기에 새로운 바람을 불어넣고자 이 말씀을 택한 줄로 믿습니다. 자, 우리 포로교회도 여기 포함되거든요. 우리도 여기를 진단해 우리 거울에 비춰볼 때 내 모습이거든요. 우리 장로님들도, 우리 권사님들도, 안수집사님들도, 김 목사도 여기에 포함되어져서 우리 거울에 비추어서 정말 한 사람 한 사람 바른 신앙에 설 수 있는 기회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라오디게아라고 하는 도시가 있었어요. 이 소아시아에 있는 도시인데요. 굉장히 사람들이 잘 사는 나라였어요. 잘 사는 도시였어요. 여러분, 사람들이요, 돈 많고 배부르고 등 따스면 참 세상에 다라고 생각하며 살아가요. 더 이상 필요한 게 뭔가라고 생각해요. 많은 사람들이 오늘 한국 교회도 이렇다고 생각을 하는 거야. 가난했을 때 육십 년도 칠십 년도 그죠? 전쟁 이후에 그 힘들었을 때에 하나님 앞에 은혜를 구하고 잘 살기를 구해서 이제는 잘 살게 되어졌더니 이제 기도하는 모습이 예전과 같지 않다라고 보고 있습니다만은 여기 그 라오디게아가 그랬어요. 자, 그들 돈 많죠. 외적의 침입이 없었죠. 그들의 삶은 어려움 없이 살다 보니까 이 환경에 젖어서 그들의 성품도 그냥 미지근해졌다 그래요. 특별히 이 미지근해지는 이유에 대해서 많은 학자들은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 도시에는요, 가까운 도시에서 물을 가져왔는데요. 하나는 온천수였어요. 여러분, 온천수가 뜨겁죠. 근데 뜨거운 물 거기 자주 갈 수는 없고, 그러니까 돈 많은 사람들이 생각해 놓은 게 뭐예요? 그 수로를 만들어서 아예 그 온천수를 이곳으로 가져오자 그랬어요. 그래서 이제 몇 킬로 이렇게 오다 보니까 물이 뜨거운 게 그대로 있을까요? 식었을까요? 식어버렸어요. 미지근한 물이 된 거예요. 예. 거기에다 목욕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들은 미지근한 사람이 되어지는 거예요. 거기에 생수가 없었어요. 가까운 도시에 생수가 있는 그런 도시에서부터 그럼 그거 우리가 가져오자. 그래서 그 가져왔어요. 역시 그 시원한 생수가 이 수로를 거쳐서 오는 동안에 어떻게 됐어요? 미지근해졌어요. 미지근한 물을 먹고 미지근한 물에 들어서 놀면 어떻게 돼요? 미지근해진대요.
그래서 그들의 성품이 미지근해졌다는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그들의 신앙도 그렇게 돼버린 거예요. 그래서 형식적인 이름만 가지고 신자인지 아닌지, 예수 믿는 사람인지 불신자인지 모르게 된 거예요. 이름만 믿을 뿐 뜨거운 열정도 없고, 그죠? 전도에 대해 열심 내는 것도 아니고 예배에 열심을 내는 것도 아니에요. 그러다 보니까 라오디게아 교회는요, 주님께서 이 일곱 교회를 이렇게 분석할 때 항상 제일 먼저 그들의 칭찬을 먼저 해줬어요. 참 칭찬받으면 사람들이 좋아하잖아요. 칭찬은 뭐도 춤추게 한다? 고래도 춤추게 한다. 칭찬받는 거 좋아하세요. 그 다음에 좋아할 때 그들에게 뭐예요? 책망도 할 건 책망하시고, 그래서 너희들이 이제 이렇게 해라 라고 권면도 해주셨는데, 아, 이 라오디게아 교회를 딱 보시는 하나님은 칭찬할 게 하나도 없었는지 칭찬이 없어요. 그죠? 한번 볼까요? 십오 절, 십육 절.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차지도 아니하고 뜨겁지도 아니하도다. 네가 차든지 뜨겁든지 하기를 원하노라. 네가 이같이 미지근하여 뜨겁지도 아니하고 차지도 아니하니 내 입에서 너를 토하여 버리리라. 아, 주님은 그 라오디게아 교회를 보면서 뭐라 그랬어요? 차지도 않고 덥지도 않다는 거예요. 우리의 신앙은 어떠해야 될까요? 머리는 차갑고 가슴은 뜨거워야 되는 거예요. 예. 뜨거운 물이 필요한 곳에는 뜨거운 물이 있어야 되고, 차가운 물이 있어야 되는 건 차가운 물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우리의 몸도 마찬가지, 우리의 신앙도 마찬가지예요. 정말로 정석, 명석한 머리 가지고 분석하고 사실인가 아닌가 찾아봐야 되고, 그런데 그것이 화실이라고 생각하면 뜨거운 열정으로 그 길을 걸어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지옥에 대한 두려움이 없어요. 그러니까 미지근한 거예요. 우리가 천국 백성 되어져서 이 감격도 없는 거예요. 오늘 우리들은 그렇다는 거예요. 이 시대에 살아가는 성도들이 잘 먹고 잘 사는 거예요. 우리 한국이요, 그래서 세계적으로 잘 사는 나라예요. 국민소득으로 따지면은 뭐 십구 위인가 육 위인가 그래요. 그러니까 그 많은 수백 개 나라 속에서 그 여섯 번째, 열아홉 번째 들어간다 그러면 이건 굉장히 잘 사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지옥에 대한 두려움이 없는 거예요. 가난에 대한 걱정도 없는 거예요. 뿐만 아니라 천국이 좋다 그래도 지금 내가 사는 것보다 더 좋을까? 이렇게 생각하면서 천국에 대한 열정, 아, 우린 천국에 갈 사람이야. 이 열정도 없는 거예요. 소망도 없는 거예요. 어, 뭐 그런 사람을 갖다 뭐라 그런다고요? 미직지근한 사람. 뜨겁지도 아니하고 차지도 아니한 사람. 그죠? 사도 바울은 이 이야기를 이 데살로니가 교회에 편지하면서 경고합니다. 평안하다, 평안하다 할 때가 임신한 여자에게 해산의 고통이 이름과 같이 멸망이 갑자기 이를 수 있다.
아니, 구약시대에도 그렇게 선, 말하는 선지자들이 있었죠. 열왕기상에 보면 엘리야가 그 우상숭배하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 아니 하나님이 그렇게 택하시고 불러내고 축복해 주셔서 이스라엘 나라를 세우고 참 성전을 세우고 행복하게 살게 해주었는데 그들이 그 열정에 이르지 못하고 거기서 섬기는 바알신을 섬기면서 이 세상에서 농사하면서 조금 더 잘 살고 싶은, 그래서 그들이 섬기는 신을 쫓아가는 거예요. 바알을, 그리고 그를 따라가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서 이 엘리야 선지자가 결단을 촉구합니다. 열왕기상 십팔 장 이십일 절에 보면 너희가 어느 때까지 둘 사이에서 머뭇머뭇하려느냐? 만일 하나님이, 여호와가 하나님이면 그를 따르고 바알이 만일 하나님이면 그를 따를지니라. 너희들은 하나님을 믿는 것도 아니고 바알을 믿는 것도 아니고 뜨뜨미지근하니 이게 되겠느냐? 이 종교개혁주의래. 오늘 우리는 당시에 천오백십칠 년도의 그 형편과 성경이 말하고 있었던 그 형편들을 통해서 우리는 지금 뜨뜨미지근한 사람은 아닌가 점검해보고 우리 성찬 앞에서 정말 우리 자신을 점검하는, 그리고 회복을 결단하는 귀한 시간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우리가 이 라오디게아 교회를 향하여서 하나님이 또 한 번 책망하시는 음성이 있는데 그게 뭔가 하면 너희들 착각하고 있다. 여러분, 요즘 텔레비전에 나오면 그 비평하는, 평가하는 사람들이 가끔 쓰는 그 이상한 말들 하나 있어요. 그죠? 뭐 내로남불이라나? 음. 내가 하는 건 뭐예요? 어, 괜찮은 거고 남이 하면 뭐예요? 음, 불륜이라고. 그러니까 남들이 하는 것은 정말 평가를 아주 정확하게, 아니 그보다 더 험하게 하면서 자기가 하는 행동에 대해서는 좋게 평가하고 포장하려고 그런다는 거예요. 우리는 옛날부터 이 말을 그냥 무엇 묻은 개가 무엇 묻은 개를 나무랜다고 했어요. 그죠? 무엇자는 여러분들이 찾아보세요. 다른 사람을 평가하는 데는 혹독하게 많지 지적을 하면서 자기의 모습에는 온갖 이유를 가지고 포장하고 그 포장한 말을 반복해서 말함으로 말미암아 스스로의 착각 속으로 빠져간다는 거예요.
어떻게 착각하고 있는지 한번 십칠 절 보세요. 네가 말하기를 나는 부자라 하여 부요하여 부족한 것이 없다 하나 네 곤고한 것과 가난한 것과 가난한 것과 눈먼 것과 벌거벗은 것을 알지 못하는도다. 마치 옛날 초등학교 교과서에 있었나요? 벌거숭이 임금님 같은 거죠. 그죠? 착각 속에서 자기는 지금 가장 화려한, 가장 아름다운 옷으로 입었다고 생각하는데 이 거짓말 시키는 사람들이 뭐 한 거예요? 아무것도 안 입힌 거죠. 예. 그는 자기의 착각 속에 빠져서 자기 당착 속에 빠져가지고 참 가련하고도 불쌍한 자기 모습 보지 못하고 뭐라고 말한다고요? 나만큼만 믿어라. 나만큼만 살아라. 그런다는 거죠. 아니, 그들이 여기서 말하는 것처럼 정말 돈이 많았을지도 몰라요. 정말 그들은 부유했는지도 몰라요. 좋은 옷 입었는지도 몰라요. 근데 하나님의 눈에 비춰볼 때 그것은 수치라는 거예요. 그건 수치라는 거예요. 그건 죄라는 거예요. 그죠? 여러분, 그럼 어떻게 될까요? 우리 주님은 그렇게 책망만 하지 아니하시고 여기 해답을 주셨어요. 자, 뭐라고 말씀하셨을까요? 불로 연단한 금을 사서 부요하게 하라. 불로 연단한 금을 사라. 뭐래요? 불로 연단한 금은 뭘 상징한다? 믿음. 그죠? 여러분, 믿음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믿음은 들음에서 나요. 그래서 말씀을 잘 들어야 돼요. 설교 잘 들어야 돼요. 되새김질 해야 돼요. 마치 우리가 구구단을 외우듯이 영어 단어를 외우듯이 반복해서 그 믿음에 굳게 설 때 그것이 여러분 속에 견고한 믿음 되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믿음이 없으면 높은 지위에 올라갔어도 많은 재산을 가졌어도 하나님 보시기에 뭐라고요? 지옥에 떨어질 가련한 인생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그 가련함 속에 들어가는 사람 한 사람도 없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말씀하십니다. 흰 옷을 사서 입어 벌거벗은 수치를 보이지 않게 하라. 예, 이것도요, 세상의 그 어떤 것으로도 수치를 같이 가리지 못한다라는 거예요. 교회 안에 있으니까 우리가 교회 안에 어떤 직분을 가지고도 수치를 가리지 못하고요. 세상 사람들 속은 어때요? 권세를 가지고도 자기 수치를 가리지 못하는 거예요. 요즘 부끄러운 사람들 신문지상에 매스컴에 툭툭 튀어나오잖아요. 그죠?
자기들은 그게 가려질 줄 알았던 거예요. 실상은 법 앞에 다 드러날 수 있어야 되는데 하나님의 눈은 세상의 법과 같지 아니한 거예요. 세상의 법보다도 더 날카로워, 더 분명하여 우리들 속에 있는 수치를 다 드러내는 거예요. 그때 가서는요, 직분 가지고 가려지지 않아요. 그때 가서는요, 내가 어떤 큰 일을 했다고 하는 업적 가지고 가려지지 않아요. 뭘로만 가릴 수 있어요? 예수님의 십자가로 씻어 깨끗게 되어진 흰옷만이 우리의 수치를 가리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믿음이에요. 의의 옷이에요. 그리고 말씀하십니다. 안약을 사서 발라 보게 하라. 여러분, 눈 나쁘신 분 있어요? 안약을 사서 바르시기 바랍니다. 근데 어떤 안약을 사서 바르면 눈이 밝아질까요? 세상의 안약, 어, 백내장 수술? 예, 그런 것으로 육신의 눈은 밝게 할 수 있지만 영의 눈은 세상 그것 가지고 안 밝아져요. 그래서 보지 못하는 거예요. 우리 주님 뭐라 그래요? 주님이 주시는, 주님이 발라주시는 그 안약이어야만 한다. 이것 가지고 뭐라고요? 부유하게 되고 수치를 가리고 그리고 보게 되라. 한마디로 엮어서 한마디로 묶으면 뭐라 그럴까요? 오늘 말씀 제목 뭐예요? 살아나라. 살아나라! 말씀하시는 거예요. 김 목사를 향해서 외치는 거예요. 살아나라! 우리 포리교회 성도들을 향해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살아나라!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정말 주의 음성을 듣는 시간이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이 예배에 참석하여서 주의 음성을 듣지 못하면 참 처량한 거예요. 불쌍한 거예요. 예배에 참석해서 하나님 주신 그 믿음이 점점 성장해서 참 부유한 자가 되지 아니하면 가난하고 불쌍하고 처량한 거예요. 정말로 예배하면서 죄 사함이 없고 죄 사함 받은 감격이 없고 무엇이 하나님이 주시는 의의 옷인지 알지 못하고 나아간다면 여러분 그냥 시간 낭비한 거예요. 우리 포리교회 성도들은 예배하면서 귀가 열려야 되고 눈이 열려야 되고 감각이 살아나 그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지고 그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비전이 보여지고 그 하나님이 함께 하심이 느껴짐으로 말미암아 죽은 자가 아니라 살아난 자, 앉은뱅이가 아니라 일어난 자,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복음의 일꾼들, 이 시대를 참으로 힘있게 살아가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복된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내가 살아나야 가정이 삽니다. 내가 살아나야 교회가 살고요. 내가 살아나야 이 나라와 이 민족이 살아갑니다. 우리 살려주십시오. 우리 주님 앞에 부르짖어 기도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살아난 자는, 그럼 여러분은 살았습니까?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난 살았어. 난 하나님의 생명이 있어. 그럼 어떻게 살아야 될까요? 살아난 자답게 살아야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야 되죠. 삶 속에서 하나님의 일하심을 점검하고 하나님의 손길을 느끼고 순간순간 감사하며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절기마다 하나님 앞에 나와 감사하는 감사의 삶을 살아야죠. 범사에 감사할 수 있는 사람. 좋은 부모님 주신 거 감사하고, 좋은 형제 주신 거 감사하고, 이 상황을 통하여 나를 만드시는 하나님을 감사하고, 완성해서 천국 백성 될 것을 감사하고, 감사가 감사가 넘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지속적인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 예, 예배에 참석해서 성령 충만한 삶 채워나가기를 바랍니다. 성령이 충만한 사람, 그죠? 어리석고서 깨닫지 못하는 자가 아니라 정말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성령 충만받고 성령 충만함으로 말미암아 깨달음의 영성이 있는 사람들 되어져 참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형제들의 존경을 받고 자녀들의 칭찬을 받고, 그리고 다음 세대가 여러분들과 같은 신앙의 사람으로 바뀌어지는 축복의 통로요 생명의 통로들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것은 오직 믿음, 오직 은혜, 오직 성경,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사는 자들에게만 주어지는 하나님의 축복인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되어지기를 원합니까? 그렇게 되어지기를 원하면 아멘 합시다. 예, 기도하는 삶입니다. 그것을 통해서 기도하는 삶으로 나가야 됩니다. 기도하지 아니하면 성령 충만할 수가 없습니다. 기도하지 아니하면 영성이 생겨날 수가 없습니다. 기도하지 아니하면 귀가 열리지 않습니다. 여러분, 참으로 기도의 자리로 나가시기 바랍니다. 주님께서 여러분의 기도를 들으시고 기도 속에 역사하셔서 응답해 주시되 여러분이 살아나게 될 것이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자가 되어질 것이고 다음 세대에 생명을 전하고 복을 전하는 축복의 통로들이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 한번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우리를 살려 주시옵소서. 다음 세대를 위한 생명의 통로로, 축복의 통로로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한 일 분 동안만 주여 한번 부르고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